네, 안녕하세요. 떡스TV의 떡스입니다. 오늘은 롯데리아에서 발매하는 새로운 에디션을 가지고 왔는데 바로 포켓몬스터 눈꽃 에디션 스노우볼입니다. 원래는 4종인데 나머지 2종은 제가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만큼 핫한 제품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장 예쁘다는 이 메인 두 아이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비록 네 가지를 다 모으진 못했지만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벚꽃 에디션은 눈꽃 에디션 이후에 나오는 한정판인데요. 두 번째 벚꽃 에디션이에요. 작년 벚꽃 에디션은 한 개당 9,500원에 판매했는데 올해 벚꽃 에디션은 눈꽃 에디션과 동일하게 세트 메뉴를 구매했을 시 이 제품을 12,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그냥 이 단품만 사고 싶다, 세트 없이 이 단품만 구매했을 때는 20,000원입니다. 오, 상당히 비싸죠. 하지만 이 디테일을 보고 나면 정말 깜짝 놀랍니다. 작년에 9,500원짜리는 왜 9,500원짜리였는지 이해가 되는 대목이니까 여러분 한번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오픈해보죠. 짜잔! 이렇게 오픈을 해봤습니다. 뭔가 오픈하자마자 느껴지는 아우라가 보이세요? 이미 위에서 지금 바라봤을 때 하단에 깔려있는 이 푸른 잔디들, 봄을 연상케 하죠. 자, 주인공인 피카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여러분, 피카츄가 인사를 하고 있네요. <laughs> 야, 여러분들 떡스TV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고요. 자, 제품을 보면은 이 하단에 벚꽃나무를 형성한 받침대입니다. 나무 줄기고요. 벚꽃 잎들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디테일 한번 보세요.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었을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작년 벚꽃 에디션은 이 하단이 이런 디테일이 없고 그냥 민자였습니다. 그냥 포켓몬 이렇게만 써 있었는데 올해 거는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 자, 제품을 한번 보면은 피카츄 하단에 이렇게 체크 무늬로 돗자리가 깔려 있고, 와, 여기는 뭔가 맛있는 게 들어있는 피크닉 도시락 가방 이렇게 있고, 뒤에는 야, 벚꽃나무 이렇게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벚꽃나무 밑에 아주 자리를 잘 잡았어요. 자리 잡기. 자, 한 가지 특징적인 건 여러분들 지금 위에서 보셨을 때 벚꽃잎이 보이시나요? 벚꽃잎? 흩날리는 그 벚꽃잎이 보이세요? 요 도시락 위에 요거요? 요거는 벚꽃잎이 아닙니다. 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벚꽃잎이 없죠. 분명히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마법을 한번 보여드리죠. 짜잔! 여러분, 이 핑크색 벚꽃잎이 흩날리는 거 보이십니까?
이 벚꽃잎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요 밑에 잔디 있죠? 이 잔디 가장자리로 이 벚꽃잎이 흘러들어갑니다. 자, 흘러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움직 경사지게 이렇게 하면 쑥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피카츄와 이 주변 배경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예쁘게 감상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아이디어를 접목시킨 신상품입니다. 야, 정말 대단해요. 안 모을래야 안 모을 수가 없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야, 정말 정말 예쁘죠? 한 번 더 보실까요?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야, 정말 대단합니다. 반짝이와 함께 벚꽃잎이 흩날리는 모습. 아, 정말 예쁜 아이예요. 그 다음 꼬부기를 한번 보죠. 짜잔! 여러분, 꼬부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꼬부기. 마찬가지로 꼬부기 하단에는 벚꽃나무를 형상한 받침대가 있고, 꼬부기가 지금 뭐하고 있나요? 꽃향기를 맡고 있습니다. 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꽃이죠. 그 꽃을 인정사정없이 쥐어 뜯어가지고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 꼬부기는 이렇게 눈을 감고 향기, 즉 봄을 만끽하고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쪽에 커다란 벚꽃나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마찬가지로 꼬부기 주변에도 벚꽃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흔들어서 짠! 여러분 보이세요? 벚꽃잎이 흩날리는 거, 와, 야, 이렇게 흩날립니다. 정말 예쁘죠? 이 꼬부기 모습도 그렇고 나머지 이 몰드라든지 아니면 이 주변부의 디테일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실 이 스노우볼 시리즈에 꼬부기가 잘 등장하진 않아요. 특히 작년 달빛 에디션에 파이리가 있었지만 그 이후로 나오지 않았고, 꼬부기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꼬부기를 좋아하는데 꼬부기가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디테일들과 그리고 여러가지 신기술들이 접목이 된 에디션 신상품이에요. 앞서 눈꽃 에디션에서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이번 벚꽃 에디션 역시 정말 오지고 지리고 레디꼬입니다. 롯데리아 쩌럿! 롯데리아에서 따로 돈 받은 건 없어요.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한 거니까 오해하진 마시고요. 자, 같이 한번 놓고 한번 볼까요? 짜잔! 야, 이렇게 보니까 4개 다 모으고 싶네. 아, 정말 4개를 어떻게 다 모으나요? 이렇게 두 가지를 리뷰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벚꽃이 흩날리는 모습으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짜잔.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봄맞이, 즐거운 꽃놀이, 즐거운 벚꽃놀이를 즐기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덕쓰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